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에스와이스틸텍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에스와이스틸텍 오늘 상한가를 드디어 기록했습니다. 먼저 진심으로 밑바닥권에서 잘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이렇게 날아갈 수밖에 없었다. 왜? 신규주 쪽으로 최근에 바람이 계속 계속 불었는데 바닥권을 계속 쓸어 모으면서 추가적인 매수세 계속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좀 심상치 않아가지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자, 에스와이스틸텍 좀 주목해 보시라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상한가까지 어마어마한 터치해줬네요. 물론 저는 기본적으로 15% 이상이면 적당히 정리하라고 다 말씀드립니다. 자, 에스와이스틸텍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너무나 좋은 지점이었다. 바닥권에서 이러한 상승, 더구나 신규주의 최근에 바람 너무나 좋지 않았습니까? 플러스 이렇게 쉽게 한 방에 상한가까지 모을 수 있었던 이유, 유통 비율이죠. 유통 비율이 26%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는 건데, 자, 오늘 이렇게 신규주 바람 불어서 같이 움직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직전에 움직인 에이직랜드 또한 역시 상한가 터치 한번 해주고 나서 살짝 풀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DS단석 어떻습니까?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죠. 무려 50만원까지 터치를 해줬다. 얼마짜리가? 불과 10만원짜리가 무려 5배를 갔다는 거예요. 5배. 야, 정말 받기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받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큰 수익 냈을 정말 고마운 종목이 아닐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러한 모든 시초 처음 시발점을 끄는 게 바로 에스와이스틸텍이라는 겁니다. 그죠? 뒤로 쭉 쓰고 고가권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갭을 이만큼 띄운 다음부터 신규주에 처음 제대로 된 붐을 일으켰던 우리 에스와이스틸텍 절대로 one way로 한 방에 죽는 일 있다 없다? 없다. 왜? 돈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돈이. 우리가 그래서 돈의 힘을 항상 무시하면 안 돼요. 돈이 들어간 이상 그때부터는 장난이 아니거든요. 누가 돈을 가지고 장난칩니까? 더군다나 100원, 200원도 아니고, 특히 요 양봉을 보고 요 기준봉을 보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 자, 이거 정말로 쉽게 죽지 않겠다. 조만간 큰 시세 한번 다시 한번 있을 수 있으니까 요 시가선 아래로는 좀 모아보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깨지 않고 말아올리고 깨지 않고 말아올리고, 그죠? 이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죠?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 분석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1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1월장 어떠신가요? 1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개인 외국인 쪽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기관 쪽에서 오늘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외국인조차 전부 다 매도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거, 이런 밑바닥에서 최근에 매수세, 개인 수급입니다. 개인 수급. 자, 일반적인 개인이다? 절대 아니죠. 자, 세력이 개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매집을 충분히 한 거고, 거기에 외인들 이용해가지고 다시 한번 쏜 겁니다. 얼마 전에 판 물량 다시 한번 사면서 물량대 올린 거거든요. 자, 한번 보시면, 자, 오늘 상한가 라인이 어떻습니까? 처음 시초가 라인 그 위쪽, 자, 이 꼬리 달아줬던 그 위쪽 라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방 추세 한번 깨진 상태입니다. 하방 추세 한번 깨진 상태에서 지금 밑에 하방 박스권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이 어마어마한 매물대 여기를 잘 터치해주고 소화해주는 작업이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으로 보여요. 왜? 요 매물대를 해결하지 않으면 저 요 위쪽까지 올라가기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1,100억인데 유통비율이 26%다. 즉 260억만 있으면은 전부 싹 다 내 맘대로 저 위쪽까지 날릴 수 있다는 건데, 사실상 이 유통비율 260억도 아니에요. 유통비율이라 하더라도 잠가놓은 물량들, 숨어있는 물량들 빼고는 실질적으로 내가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데 필요한 수량은 훨씬 더 적습니다. 그래서 에스와이스틸텍은 지금부터 세력의 매집이 완전히 끝난 주식이다. 지금부터 위아래로 어마어마하게 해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눌릴 때마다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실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추격 매수는 말라라는 거죠. 왜? 분봉상 차트 한번 보실게요. 분봉상 차트 보시면 이렇게 움직임이 굉장히 괴랄합니다.
줄 때는 시원하게 주지만 밀 땐 또 시원하게 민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성으로 마이너스 순식간에 10% 보면은 이거 견딜 수 있는 개인분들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추격 매수했다가 바로 마이너스 10%, 추격 매수했다가 바로 마이너스 10%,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마이너스 30%, 다시 한번 또 위쪽 올라가면 또 추격 매수 하게 되죠. 그런 다음 다시 한번 또 흔들면 또 마이너스. 자, 이런 행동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눌릴 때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 나간다면 오히려 큰 수익 줄 수 있는 너무나, 너무나 좋은 종목이라는 거죠. 제가 그런 에스와이스틸텍 눌림목 세력의 매수가, 매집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